뭐냐? 어? 필라야, 어? 뭐냐고, 어? 니 로렌젠 이 새끼, 너 씨발 너 사 회 때 무에 얼마 걸었어? 에? 니 로, 어? 사 회 때 무 얼마 걸었어? 어? 이 새끼, 무, 아, 나 미치겠네, 이거. <laughs> 와, 나 씨. 아, 머리야. 아. 아, 머리야. 자, 아무튼, 어, 일단은 뭐, 지금 흘러, 어, 뒷경기 뭐, 보니까 뭐, 음, 뭐, 엎치락 뒤치락이네, 뭐. 음, 아무튼간, 음, 로렌젠 개 같은 새끼, 이거, 씨발. 어? 육 점을, 어? 이사 때 육 점을 내줬는데, 그거를 다시 육 점을 내준다고? 어? 필라가 꼭 이, 이렇게 한 번씩 이런 게 있어. 음. 꼭 말도 안 되는 이런 경기가 나올 때가 좀 필라가 좀 있어요. 어, 있고. 자, 아무튼간, 어, 이 개 족같은 로렌, 로, 발음, 발음도 안 되는 씨발 새끼. 아, 씨발. 로렌제, 씨. 어제 쓱 이후로, 어, 아, 개가 내고, 씨발. <laughs> 아, 진짜. 어, 쓱은 내가 뭐 댓글 달았으니까 더 이상 얘기 안 할 거고. 음. 야, 이거는 좀 심했다. 어, 이 새끼 분명히 무예, 그러니까 시- 저기 외국은 실시간을 많이 하거든. 어, 일 이닝 뭐 승무패 막 이런 식으로 야구는. 음. 아무튼간 음, 로, 로렌즈 이 새끼 조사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뭐 해봐야 될 것 같아. 음. 야, 그리고 음, 밀워키 프렘 뭐 지금 음, 삼 대 삼인데, 음. 그리고 에, 엔젤스 오버, 어, 지금 뭐 일 대 일, 어, 일 대 일. 어, 샌디는 좀 무난하게 이길 것 같아. 어, 샌디는. 음, 아무튼간, 어, <clears throat> 이거 들어오면 뭐 또, 또, 어, 또, 또 쳐. 어, 또, 또 치고, 음, 어제, 어제 이십구 뒤였잖아. 어, 어제. 어. 자, 팔월, 음, 십구일, 음, 오십육 분. 자, 오늘, 어, 중강승부 갈 거예요. 음, 국야, 일야. 음, 저녁에, 어, 해주, 어, 나갑니다. 음. 야, 진짜, 씨. 왜 이렇게 개같이 뿌라시냐? 어제, 어제 쓱도 그렇고, 예? 오늘 필라도 그렇고, 어? 야, 나는 육, 어? 육 점 이제 육, 육두 하길래, 와, 이거 승기 잡았다. 어, 생각하고 있었는데, 씨발. 참.
자, 어, 가보자. 음. 자, 일야. 음. 자, 오늘 중강승부, 어, 예, 어, 중강승부의 날, 어, 일야. 음. 자, 어, 니오넴의, 아, 어, 니오넴 경기 오버. 어, 물론 양선, 양 선발 다 잘하고, 잘하고 있지만은, 어, 방장 오늘 이토가 털릴 것 같아. 근데 왜 오릭스 승을 안 보냐? 어, 오릭스도, 어, 선발이 좀 약간 불안해. 어, 그리고 지금 니오넴 빠다도 무섭고. 음. 자, 그리고 어제 불펜도 많이 소모했고. 음. 자, 음. 그리고, 어, 한신승, 어, 자, 그리고 히로시마승, 어, 자, 그리고, 어, 코토승, 어, 소뱅 감독. 음. 내가 코토리로 가, 코토리, 어, 어제, 어, 프레인 해줬지? 어, 소뱅. 어. 자, 그리고, 음, 어, 국야, 음, 기아승, 어, 그리고 하나승, 어, 하나승, 어, 그리고 쓱. <laughs> 잠깐만. 아, 이게 이제, 어, 어제 경기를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야. 음? 어, 쓰기 너무 지쳐 보였지? 어, 너무, 어, 뭐 최정이라든가 다 아무튼가, 어, <clears throat> 추, 추신수 빼고는 다 그냥, 어, 되게 힘들어 보였어. 근데, 어, 음, 근데 오늘도, 음, 쓱 이 점 프렌. 음, 오늘 광연인데 그래도 이 점 프렌은 갈만하지. 음. 자, 그리고, 어, 어딨노? 어, 키움수, 어, 키움수, 그리고 엔씨 경기 오버. 어. 어제, 그러니까 두산이 어제 경기를 했어야 돼. 어, 어제 경기를 했어야 되고, 오늘은 모르지. 어, 최성용인데, 페디대. 음, 최성용인데, 씨부레. 어, 어제 곽빈 선발일 때, 선발이었을 때, 음, 경기를 했어야 돼. 음. 자, 아무튼간. <clears throat> 나머지 부주력 응원하시고, 어. 아, 그러니까 어제 쓱 이후로 너무 개같이 부러진다. 어, 아, 필라 진짜 말도 안 되게, 말도 안 되게 부러지냐. 어? 어, 참, 씨발. 존나 족같네. 어. 자, 아무튼간, 음, 오늘은, 오늘은 있죠. 오늘은 일 회하고 구 개하고 섞어서 갈 거야. 어, 일 회하고 구 개하고 섞어서 갈, 갈 거고, 음, 오늘 좀 조심해야 될 경기가, 어, 조심. 음, 음.
그리고 어. 아, 일야는 딱히 뭐 크게 없는 것 같아. 이거, 이거, 이것만, 어, 이것만, 이것만. 올 시즌 소뱅이 워낙, 어, 부진하기 때문에, 어, 이것만. 음. 나머지는 뭐 크게 뭐 그렇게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해. 어, 나머지는. 음. 근데 이것도 약간 걸려, 걸리기는. 어. 이것도. 근데 이거는 좀, 어, 괜찮아 보인다. 음. 이거는 좀, 어, 어, 조, 조금 조심. 어, 조금 조심. 어. 음. 일단은, 어, 잔잔발리 줘버려요. 씨부레. 아, 존나 열받네, 진짜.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네. 아, 진짜. 어. 야, 샌디 뭐 점수 못 내나. 어? 어, 오늘 애리조나 선발 똥인데, 어? 점수 못 내나. 샌디도 존나 하여튼간 씨발 기복이 존나 심해요. 음. 자, 자, 아무튼 정신 차리고, 어, 저기 뭐야, 낮에, 어, 점심 시-, 뭐, 뭐야, 음, 식사 맛있게들 하시고, 음, 그리고 오늘 이거 먹고 털, 털어버리자고. 어, 그리고 이제 해축 오늘 좋아 보이면은 금액 좀 올릴게요. 예? 아시겠죠? 어, 자, 그러면, 어, 저기 부주력 응원하자. 어, 자, 자, 아, 잠깐만 적어놔야죠. 음. 샌디승 엔젤스 오버. 음. 오, 샌디승 천사 구 점 오 오버. 어. 먹으면, 어, 그거에, 어. 자, 어. <clears throat> 어, 표 이용하실 분들은, 어, 여기 참고들 하시고요. 음, 어, 이쪽으로 메일 보내시면 돼요. 예. 어, 이, 이 네 가지 메뉴 중에 한 가지 메뉴 고르신 다음에, 아시겠죠? 음. 어쨌든, 음. 아, 미네, 미네 나갈 걸. 아, <laughs> 아, 씨발, 필라. 로렌젠, 아, 씨발. 아, 이자 형님들, 어, 우리 패키지 형님들, 어, 이건, 이거는 뭐, 씨발에, 어, 재수가 없는 거지. 어, 그냥 재수가 없, 그냥 걸린 거지, 그냥. 어, 걸린 거지. 어. 자, 아무튼간, 어, 자. 어, 이따가 저녁에 해축이랑, 어, 해축이랑 믈브 분석해서 가져올게요. 예? 어, 그리고 오늘 그 중강, 중, 그러니까, 자, 중강승부는, 어, 일, 어, 일, 중강승부는, 강승부는 오십 공 갑니다. 어, 그리고 강승부는 백오십 공. 어, 음, 아시겠죠? 음. 자, 어디서 뜬금 소리 나노?
야, 밀워키가 또 진다고? 어, 밀워키가 또 진다고? <laughs> 뭐, 아직 모르, 모르긴 하죠. 음. 아무튼간, 아, 아, 머리 아파, 씨발. 어, 자, 가봅시다. 어, 오늘, 어, 배당 좋아. 어, 이거 중강승부 먹으면은, 음, 배당이 좋기 때문에, 예, 가봅시다. 예. 네, 이따 뵙겠습니다.